강아지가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는다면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탈수 위험이 높아지므로 주의가 필요한데요. 오늘은 강아지 음수량을 늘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강아지에게 수분 섭취가 중요한 이유는? 강아지에게 적절한 수분 섭취는 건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일반적으로 강아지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하루 육십 밀리리터의 물을 필요로 합니다. 예를 들어 오 킬로그램 강아지라면 하루 약 삼백 밀리리터의 물이 필요한 것이죠. 이는 기본적인 기준이며 실제로는 활동량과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음수량 부족은 신장 기능 저하, 체온 조절 장애, 소화 문제 등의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체온 상승으로 평소보다 이십, 삼십 퍼센트 더 많은 물이 필요합니다. 겨울에는 상대적으로 필요량이 줄어들지만 실내 난방으로 인한 건조한 환경을 고려해야 합니다. 강아지가 물을 안 마시는 이유는? 강아지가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는 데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사료의 종류가 큰 영향을 미칩니다. 습식 사료나 수분이 많은 식단을 주로 먹는 강아지는 건식 사료만 먹는 강아지보다 물을 덜 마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활동량도 음수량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실내에서만 생활하거나 운동량이 적은 강아지는 땀을 적게 흘려 갈증을 덜 느끼게 됩니다. 물그릇의 특성도 중요해요. 강아지는 물그릇의 재질, 냄새, 크기에 민감하게 반응하는데요. 물의 신선도와 청결 상태 역시 강아지의 음수량에 영향을 미칩니다. 물이 오래되거나 먼지가 떠있으면 강아지가 마시길 꺼려할 수 있습니다. 강아지 음수량 늘리는 법 첫 번째는 물 자주 교체하기. 이상적으로는 하루에 이, 삼 회 물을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그릇에 침, 음식 부스러기, 먼지 등이 섞이면 강아지가 물 마시기를 꺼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그릇은 매일 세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각보다 물그릇 내부에는 세균이 빠르게 번식하므로 주기적으로 식초나 베이킹소다로 소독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강아지 음수량 늘리는 법 두 번째는 물그릇 위치 다양하게 두기. 강아지가 자주 머무는 장소마다 물그릇을 두면 접근성이 높아져 자연스럽게 더 자주 물을 마시게 됩니다. 다양한 종류의 물그릇을 시도해보는 것도 강아지 음수량 늘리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강아지 음수량 늘리기 증가 방법 세 번째는 자동 급수기 활용하기. 자동 급수기는 항상 신선한 물을 공급할 수 있어 강아지 음수량 늘리는 방법으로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흐르는 물에 더 끌리는 강아지들에게 특히 효과적입니다. 강아지 음수량 늘리는 법 네 번째는 물에 간식 섞어주기. 강아지가 물 마시기를 꺼린다면 물에 좋아하는 맛을 더해 음수량을 늘려보세요. 건식 사료를 물에 약간 담가두면 사료의 향과 맛이 물에 우러나 강아지의 관심을 끌 수 있습니다. 강아지용으로 나온 사골, 황태 국물이나 저염 치킨 스톡을 소량 물에 섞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단, 인공 첨가물이나 양파, 마늘 등 강아지에게 해로운 성분이 들어있지 않은지 꼭 확인해주세요. 강아지 음수량 늘리는 법 마지막은 수분 많은 간식 활용하기. 수박, 딸기, 블루베리, 사과와 같은 과일은 수분 함량이 높고 대부분의 강아지가 좋아하는 간식입니다. 단, 씨나 껍질은 제거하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소량만 급여해주세요.
특히 여름철에는 얼음 트레이에 과일 조각과 물을 섞어 얼린 강아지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질병 의심 시 대처 방법은? 음수량 감소가 다른 증상과 함께 나타난다면 질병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특히 구토나 설사와 함께 나타나는 탈수는 즉각적인 대처가 중요합니다. 구토나 설사가 이십사 시간 이상 지속되거나 혈액이 섞여 있다면 동물병원에 방문해주세요. 탈수는 사십팔 시간 이상 제대로 수분을 섭취하지 않으면 심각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강아지 음수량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았는데요. 알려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아이들의 음수량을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